첫 번째 경기는 86승 2무 56패 LG 대 79승 3무 62패 KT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승리는 LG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LG 선발 켈리는 직전 경기 긴 휴식을 취했던 만큼 준수한 피칭을 펼쳐주었다. 피로누적에 대한 우려가 현재도 없으니 오늘도 안정적인 피칭을 펼쳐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KT 선발 고영표가 직전 경기 준수한 피칭을 펼쳐주긴 했다. 다만 LG 타선이 KS 경기를 거듭하며 타격감을 끌어올리고 있고 4차전 백업 자원들의 타격감도 굉장히 좋았으니 오늘 공격표가 무너질 가능성은 열어둬야 하겠다. 또한 LG 불펜은 고우석, 최원태 정도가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나머지 자원들의 경쟁력은 충분해 보인다. 반면 KT는 지난 PO부터 손동현, 박영현, 김재윤 필승조를 중용해오고 있는데 이들이 최근 체력 문제를 드러냈고 직전 4차전 필승조가 아닌 자원들이 올라와 대량 실점을 기록했었다는 점도 더해본다면 오늘 불펜 경쟁에서도 LG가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여기에 오늘 LG가 승리를 거두면 우승이다. 이에 대한 동기부여와 홈팬들의 열기, 분위기도 감안해본다면 오늘 LG가 우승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LG, 승, 핸디캡, LG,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